이곳에 손잡이가 없는 이유는 손잡이를 만약에 여기는 사람이 드나드는 특수한 창입니다. 여기 안방 분합창이라고 하는 창인데 보통 건설사에서 아예 넣어주지 않거나 여기 한쪽만 넣어줍니다. 이유는 저쪽에다 넣으면 무조건 박살이 납니다. 반대편에다 넣으면 사람이 드나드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랬을 때 어, 여기 한 곳에만 넣어주면 왜 양쪽에 다 안 넣어주냐고 아주 입주자님들이 난리치기 때문에 아예 양쪽을 다 안 넣어버리는 게 맞, 맞, 그런, 그런 데가 많아요. 여기 보시면 당연히 엘지하우시스 정품이고요. 음, 당연히 손잡이가 원래 있었던 것처럼 깔끔한데요. 왜 여기에 양쪽에 넣어도 이렇게 박살이 나지 않냐면은, 자 보시면, 자 이쪽을 한번 찍어보시면, 자 박살이 안 납니다. 박살이 안 나죠. 왜냐면은 저 위에 있는 이 최고급 주택에만 들어가는 이 핸들 스토퍼가 먼저 다 어느 사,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간섭이 안 생기게끔 다 막아버리는 겁니다. 네.